안녕하세요. 모차르트성형외과 원장 원창훈입니다. 우리 얼굴에서 이마가 굉장히 이렇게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죠. 그래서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부위인 만큼 주름이 생길 경우에 가장 눈에 띄는 주름 중에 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마 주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선생님, 저 그러면은 이마에다가 필러나 아니면 지방이식을 해서 이마를 좀 이렇게 좀 빵빵하게 만들면은 주름이 좀 펴지나요? 물론 그 효과도 있습니다. 이마에 이제 볼륨이 더해지면은 피부가 좀 늘어나겠죠. 뭔가를 여기 채우면. 그러면서 주름이 좀 펴지는 경우도 있는데, 필러나 지방이식 같은 경우에는 뭐 보형물도 포함이 되겠고요. 첫 번째 하는 수술 목적이 주름을 피기 위한 건 아닙니다. 이마가 좀 납작하거나 울퉁불퉁하거나 그래서 이마 모양을 좀 동그스름하게 만들기 위해서 뭐 지방이식이나 필러나 이마 보형물 같은 수술을 하는 거지, 단순히 주름을 피기 위해서 이마에 지방이식이나 필러를 하는 거는 그닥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이마 주름에 대한 말씀들을 좀 나눠봤는데요. 이마에 주름이 생기는 원인에 따라서 또 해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. 꼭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과 적절한 상담을 나누시고 그 다음에 해결 방법을 상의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상 모차르트성형외과 원창훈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